안녕하세요. 최소이선구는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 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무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인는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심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상성살룬에 타양에 나가 출세하고 승진하고 사업을 확장하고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권위를 떨치며 도량이 관대하고 무관으로 명성을 떨치는 눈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형제와 친우의 도움으로 승진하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전쟁이나 재난의 이곳 통에서 지인이나 사원의 도움으로 고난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인우가 만나 임무를 맡아 객지로 나가 생생장구하고 오지랖이 넓어 쏟아낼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부모 형제가 자신에게 고난을 주어 부부별거가 잦으며 부부연이 좋지 않을 수 있고 태양살이나 이민을 가거나 천하를 유람하다 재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육친과 화목하지 못하거나 재물로 형화를 겪을 수 있고 가정이 불화하여 괴로운 운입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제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나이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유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보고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처에게 또는 아들에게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고 의협심으로 손해보고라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당할 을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 사항으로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